아, 완전 내려앉았습니다. 한 마을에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에 그 교회가 떠나니까 이렇게 다 비운 것 같아요. 야, 야. 그러니까 예, 아주 옛날 티비인 것 같은데 이거. 맞네. 아주 옛날 티비네. 아, 문 닫는 티비. 진짜 오래됐네 이거. 천구백, 천구백, 몇 년도고? 천구백구십육 년도. 와, 여러분, 천구백구십육 년도입니다. 이 한 교회가 있, 있다가 보니까 같이 이렇게 살다가 교회가 떠나니까 같이 떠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십 년 넘게 있다 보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앉은 것 같아요. 밥상전에. 아, 밤에 오면 여러분 진짜 싹, 싹 죽이겠다, 진짜. 뒤질나게 으시시합니다, 진짜. 아, 낮에도 분위기 죽인다. 와, 낮에도 이런데 밤에는 어떻겠어요? 아. 아.